직장에서 승리하셔야 돼요. 세상이라는 거대한 흐름과의 싸움에서 여러분들은 물러서지 마셔야 됩니다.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자기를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돈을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그 속에 어디라도 있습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는 그, 그곳에서 파묻혀서 주저앉아 있어야 됩니까? 아니죠. 이겨내셔야죠. 근데 신기한 것은 내 힘이 없다는 거예요. 내 지혜로는 이길 재간이 없다는 거예요. 내 의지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다고 포기합니까? 포기할 수도 없어요. 왜? 아버지의 뜻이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내가 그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하셔야죠. 진정 최선을 다하려면 아버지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휘두르는, 공중권세를 잡고 우리에게 권력을 휘두르는 마귀와의 영적 전쟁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 모든 싸움에서 여러분들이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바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기는 비결이 있잖아요. 사는데도 삶의 비결이 있잖아요. 그 비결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이 비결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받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물으셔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보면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가 먼저 올라갈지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장군이 죽었어요. 이것은 이스라엘에게는 엄청난 위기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중대한 결단을 내립니다. 리더가 없었어요. 옛날에는 리더 한 사람이 죽잖아요. 그럼 그 민족 죽어요. 그 나라 죽습니다. 여호수아 장군이 죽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의 최대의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은 잊지 않고 중요한 결정을 내려요. 아주 중대한 결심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묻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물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사실상 진정한 지도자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세우신 심부름꾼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가나안 땅의 전쟁을 앞두고 잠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새벽에 일찍 일어납니다. 이미 요단강 건넌 다음이었어요. 길갈에서 할례라는 의식을 행합니다. 할례 의식에 하면 한 달, 두 달 동안 꼼짝 못해요. 그런데 그 앞에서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할례라는 거대한 의식을 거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도 싸우려고 보니까 불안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의 핵심 무엇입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호수아가 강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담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모세가 죽은 후였으니까. 싸우려고 보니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장군은 어떻게 합니까? 강가를 거니는 거예요.
그때 한 거대한 장수 하나를 딱 만납니다. 그대는 누구를 위해서 왔나이까? 그때 그 군대 장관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에 네 발의 신을 벗으라. 깜짝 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성 인신하시기 전에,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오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호수아 장군 앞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 그, 그 장관을 본 다음에 여호수아가 용기를 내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그 여호수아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여전히 전쟁해야만 되는 상황이었어요. 으르렁 으르렁대는 이리 떼들이 잔뜩 있는 거예요. 으르렁 으르렁대는 사자들이 잔뜩 있는 거예요. 그들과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비법, 아주 간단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묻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들의 처지를 아뢰고 그분의 지시하시는 말씀을 듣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진정한 왕이시고 지도자라는 거예요. 중요한 시기에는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묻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까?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 열두 부족이 모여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야, 네가 먼저 가. 에브라임 많으니까, 숫자적으로 많으니까 니들이 가. 야, 베냐민 지파 니들이 먼저 올라가. 니들은 물맷돌 던졌다면 정확하게 맞추는 왼손잡이 용사들이 즐비하잖아. 싸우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때 해결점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그죠? 잠잠할지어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성전에, 성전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지혜를 짜낸 거예요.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까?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 니네 부족 중에 싸움 잘하는 놈이 올라가. 아니면 머리가 똑똑한 놈들이 많은 지파가 대신해서 올라가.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인이요, 갖다가 물으면 정확하게 떨어지십니다. 빈틈이 없어요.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것입니까? 안 물으니까. 물었다가 하나님이 죽으라고 할까 봐 겁이 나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믿으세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어찌하오리까? 이 신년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물을 게 많죠. 하나님께 묻고 움직이세요. 하나님 딱 집으십니다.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아마 유다 지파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기절했을 거예요. <laughs> 아니 세상에, 아니 열두 부족 전체가 올라가도 이길까 말까 하는데 하나님은 딱 집으시는 거예요. 유다가 올라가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체에게 붙였노라.
그래서 은혜 받는 사람 은혜 받고 역사를 체험하는 사람들은 역사를 체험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따로 있어요. 내 손에 붙였노라. 유다의 손에 붙였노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위로하심이었어요. 과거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실패할 때가 언제였습니까? 간단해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전쟁할 때였어요. 묻지 않고 단합하고 묻지 않고 서로서로 하나가 되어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졌어요. 그 역사적인 전투, 참패를 당했던 그 전투가 언제였습니까? 아이성의 전투였어요. 여리고성에 비하면 여리고성은요, 마차가 두 대가 이 성의 두께가 이 성의 두께가 어느 정도 두꺼웠냐? 마차 두 대가 왕복할 정도로 두꺼웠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외곽 순환도로가 뚫려 있었습니다. 그랬던 곳이 여리고성이었어요. 그 누구도 그 성을 무너뜨릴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 손도 안 댔는데 무너졌잖아요. 하루에 한 바퀴씩 제사장들을 앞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합니다. 침묵을 명령합니다. 말하지 말라고. 왜? 말하면 불평이 나오니까. 말하면 입술에서 원망이 나오니까. 이 힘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이 말이 나오니까. 왜? 상식이 어긋나니까. 왜? 과학이 어긋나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상식적이에요. 하나님은 굉장히 과학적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순간을 보면은요, 이 모든 것을 초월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위대하십니다. 그리고 보기 좋게 일주일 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기생 라합의 집 빼놓고는 다 도륙을 당하고 죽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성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딱 봐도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야, 몇천 명만 올라가자. 우리 좀 쉬자. 하나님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문제가 큰 거 작은 거 이런 게 나누어지지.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할 수 없는 거, 이걸 내가 감히 자단을 하는 거지. 하나님 앞에서는 큰 문제나 작은 문제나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제가 지난 수요일인가 어느 권사님이 오셔가지고 해주시는 말씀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느 목사님이 모든 걸 다 갖췄는데 키가 작더랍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막 키 작다 그러면서 좀 뭐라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내, 내 키를 늘려주세요 그러면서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근데 그 키가 늘어, 늘려질까요? 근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시더랍니다. 얘야, 걱정하지 마라. 키 작다고. 내가 위에서 내려볼 때는 키 큰 놈이나 작은 놈이나 정수리밖에 안 보인단다. 우리 삼 미터 안 되기는 골리앗보다 작은 거 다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 우리가 봤을 때, 시각으로 봤을 때 뭐 문제가 크네 작네 이러는 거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큰 문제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답을 주시는 거예요. 네가 해라. 그럼 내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쟤는 어떻게 하고. <laughs> 그건 우리 사정이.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나는 마지막에 띠띠 우고 내가 원치 않는 곳에 가서 죽는다고 했는데 순교의 제물이 돼. 예수님 품에 앉아있는 쟤는 뭐가 됩니까? 야, 걔가 어떻게 되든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훈수를 잘 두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장기 바둑 더 보셨죠? 나보다도 지지리도 못 두는 사람이 훈수는 기가 막히게 잘 둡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훈수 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겠어요? 이기겠어요? 하나님의 훈수를 받으세요. 승리하고야 말 것입니다. 최고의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묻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 자체가 이미 승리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승리의 영광은 누구의 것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되는 거죠. 내 것이. 그러면 그 승리는 누구에게 바쳐야 될까요? 내가 취해서, 아, 내가 이겼어, 내가 잘났어, 내가 똑똑했어, 내가 노력했어. 노력한다고 됩니까? 똑똑하다고 됩니까? 잘났다고 됩니까? 여러분들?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이천십육 년도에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지지를, 지시를 받았어요. 그럼 그 다음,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하나가 되셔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종들과 하나가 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다 같이 함께 순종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유다가 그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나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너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우리 같았으면 어떻게 할까요? 왜 하필이면 우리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고 하십니까? 아니 좀 찝어주셔야죠. 싸움 잘하는 지파, 에브라임 지파, 숫자 많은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유다 지파, 세 지파가 연합해서 거기다가 용맹스러운 베냐민 지파까지 함께 한다면 싸움에서 이기는 것은 자명한 것이 아닐까요? 제자들의 생각, 예수님의 제자들의 생각도 똑같았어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머릿속에 딱 한 가지 드는 마음이 있었어요. 아, 왜 예수님이 갈릴리에서만 복음을 전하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제사장이 있고 서기관들이 있고 장로들이 있고 즐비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연합해서 연합전선을 형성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데, 그건 우리 생각인 거예요. 우리 생각. 전쟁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삶은 그렇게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 남겨두고 그 거룩한 그루터기를 통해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딱 집었잖아요. 유다가 그럴까 봐. 유다가 올라갈지라. 여러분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새해에는 선교헌금 좀 더하거라. 얼굴 혈색이 또 나빠지기 시작하네.
새해에는 건축헌금에 더 힘을 써라. 새해에는 한국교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미자립교회니까 그 미자립교회를 향해서 내 손을 펴라. 신앙은요, 실제적이에요. 왜 실제적이어야 되느냐? 그래야 실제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적어도 몇 지파의 연합군이 올라, 함께 올라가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반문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유다는 딱, 유다는 딱 들었거든요. 유다 지파가 올라갈지. 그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준비해요. 싸울 준비. 그 가만 보니까 자기, 자기 바로 밑에 지파를, 땅을 할당받은 지파가 시몬 지파였어요. 게다가 시몬 지파는 이때 당시에 죄를 많이 지어서 가나안의 광야에 사십 년 동안을 지나가면서 죄를 제일 많이 지어서 가장 골이 많이 난, 숫자가 가장 왕성하게 줄어들었던 지파가 시몬 지파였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약한 거예요. 자기네도 혼자 가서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제안한 거예요. 이게 뭡니까? 말씀의 응용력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딱 해주셨어요. 누구에게? 너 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만 보니까 나 혼자서 해서는 안 되겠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연약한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도 세워주고 싶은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함께 합시다 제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몬 지파에게 얘기했더니 시몬 지파 어떻게 합니까? 올라갑니다. 백 퍼센트 그냥 올라간다고 얘기해요. 시몬 지파는 유다 지파와 함께 말씀에 순종하여 함께 올라갑니다. 사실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은 쉬운 전쟁이 아니었어요. 목을 걸어도 이길까 말까 한 전쟁이었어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세요. 이 땅, 가나안 땅의 지형 지물이 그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유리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복잡했어요. 산이 많고 들이 많고 사막이 많고 강이 많고 바다 비스무리한 호수가 있고 그것도 큰 게 두 군데나 있고 물살이 굉장히 세고 이걸 다 알아야 되는 것이었어요. 그 두 번째, 그들 가운데는 거인족들이 있는 거예요. 한 삼 미터 가까운 거인들. 생각해 보세요. 최홍만이가 한 대 때리는 거하고 우리가 한 대 치는 거하고 이건 다르죠. 아니, 최홍만이 잘 모르시죠? 요즘 한참 뜨는 누구죠? 서장훈이. 서장훈이가 한 대 툭 친다고 생각해요. 서장훈이 누구를 치냐면 강호동 치면 별로 효과가 없겠죠. 김제동을 한 대 때린다고 칩시다. 김제동 죽을 수도 있어. 생각해보세요. 김제동 죽을 수도 있다니까요. 근데 그런 거인족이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가 즐비한 거예요.
거기다가 그들은 무기가 좋았습니다. 싸움은, 전쟁은 무기로 하는 거거든요. 이순신 장군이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을 거두었습니다. 어떻게? 무기가 좋아서입니다. 첫째는 판옥선. 둘째는 무엇입니까? 포, 화포가 좋았습니다. 유효 사거리가 오백 미터 넘어가는 거예요. 많게는 천 미터까지 날아갑니다. 근데 조총 딱총에 불과했어요. 십 미터 안에서 맞춰야지 겨우 맞출 수가 있었어요. 상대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 일본군이 전쟁을 합니다. 머리를 짜냅니다. 일본 열도에 그려있는 그림들을 보게 되면 그들의 배 한가운데도 화포가 매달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화포를 밑에다 놓고 쏴요. 근데 그들은 매달아 놓고 쐈어요. 중앙에다가. 왜 매달아 놓고 쐈을까요? 그들은 판옥선이 아니었어요. 우리나라 판옥선은 밑바닥이 판판했어요. 근데 일본이 가지고 있는 배들은 밑바닥이 납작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뾰족했어요. 그래서 중심 잡기가 보통 힘든 것이 아니었어요. 화포 한번 딱 쏘면 반동이 있잖아요. 그 반동에서 배가 뒤집힐 확률도 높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기겠습니까? 무기에서 앞서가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싸움은 누가 이길까요? 그들이 이기게 되어 있었어요. 그러나 유다와 시몬 두 지파는 그 험준 산령으로 올라갑니다. 거인들이 기다리는 그 산으로 올라가서 함께 싸웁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이깁니다. 왜? 하나님이 이긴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객관적인 전력 완전히 열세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과 객관적인 전력 비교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 교회와 삼성전자가 싸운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길 수 있습니까? 어떤 걸 놓고 봐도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걸 믿으셔야 돼요. 신앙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굉장히 단순하죠. 하나님 약속 딱 붙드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분열되지 않았어요. 두 지파가 한 덩어리가 돼서 싸웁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깁니다. 준비 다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저는 많이 봤어요. 시험 앞에서 두려워 떠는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하얀 건 종이고 까만 건 글씨로 변하더라고요. 제 동기 중에 그런 분이 계세요. 첫 시간에 망가지는 거예요. 첫 시간에. 그 전까지는 승승장구했어요. 내가 준비 많이 했다고 막 외쳤습니다. 그 목사님. 그래서 저보다 일 년 늦게 안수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신기해요. 신기합니다. 아니 목사님 왜 그러셨어요? 아니 전사님 그때 강도사, 강도사였으니까 강도사님 왜 그러셨어요? 아, 임강사, 아, 내 머리가 띵해지고 하얘져서 하나도 생각 안 나. 그 기억하셔야 돼요. 생각나게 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셔야 된다니까요. 내가 안 해, 내가 못한다니까요. 우리 보통 그러잖아요. 누구하고 싸웁니다. 말다툼을 합니다. 꼭 이런 생각이 들죠. 싸움이 끝난 다음에 내가 그 말 할 것. 할렐루야. 꼭 그래요. 꼭 그래요. 꼭 그래요. 결국은 싸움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셔서. 오늘 본문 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그들의 손에 뭐 한다고? 붙이신지라. 그래서 붙이신지라. 이 붙이셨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사사기 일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하신 고로 그가 산지 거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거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이미 가나안의 복잡한 지형에 완벽하게 그들은 적응되어 있는 다음이었어요. 세새와 아히만과 이 뭐 뭐예요? 이게 달매라고 하는 거인 군장들이 그들을 이끌고 있었어요. 철병거까지 다 갖추고 있었어요. 근데 신기한 건 이스라엘과 싸워서는 지는 거예요. 유다와 싸워서는 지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입니까? 승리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자꾸 꿈을 심어주세요. 야, 내가 이 다음에 뭐가 되려고 그러니? 뭐가 되긴 큰 인물 되지. 엄마보다는 큰 인물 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자녀를 위해서 울면은 그 자녀가 나보다 열 배, 백 배 훨씬 잘난 놈 됩니다. 할렐루야. 새해에는 다른 거 말고 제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를 스스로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판단할 수 있도록 그 아이들을, 하나님이 그 아이들에게 능력을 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할 일을 다 해주세요. 무엇입니까? 쉬지 말고 부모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늦게 들어와요. 아이가 심지어는 가출합니다. 세상을 두루 알기 위해서 출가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때가 되면 돌아오겠지 그놈이. 와서 하나님 큰 인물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가출한 놈들 다 예수 믿게 하옵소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우리는 이 마음보다 이 속이 좁아가지고 엄마는 안 그랬는데 너는 왜 그러니? 엄마가 안 그랬는지 걔가 알아. 아빠는 안 그랬는데 너는 왜 이 모양이지? 그 모양이 어때서? 걔는 아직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우리는 완성된 거야. 우리는 완성된데 죄송합니다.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오늘도 예배 올라오기 전에 주일학교와 에스에프씨 예배를 돌아봤어요.
돌아가면서 애들 한 번씩 쓰다듬어 줬어요. 그랬더니 다 저를 쳐다보면서 목소리가 한 열 배는 커지더라고요. 그걸 노리고 그렇게 한 거예요. 목소리 열 배 커지고 막 찬양하는 거야, 아이들이. 왜? 하나님이 함께하는 아이들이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이깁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어야 돼요. 새해에도 여러 가지 싸움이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엔 하나님이 이기셨기에 우리도 이길 것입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하나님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분에게 물으셔야 돼요. 그분이 지시하시는 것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함께 순종하며 가셔야 돼요. 의의 순종, 말씀의 순종, 진정한 순종, 순종의 파도를 일으키셔야 됩니다. 재미난 것은 나 혼자 순종하면 재미가 없는데 함께 순종하면 힘이 납니다. 누군가가 옆에 있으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순종하는 무리가 있으면 그렇게 힘이 날 수가 없어요. 새해에는 서로서로 힘을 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맛보시자고요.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함께 하고 싶어서 막 안달이 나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이 그분의 이름이 임마누엘. 어, 이제 센스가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이, 저는 예수님 할까 봐 걱정했는데 임마누엘 바로 나오잖아요. 임마누엘. 그분의 이름은 임마누엘이십니다. 임마누엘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승리하시는 새해가 되시기를, 오십이 주 승리하시기를, 삼백육십오 일 승리하시기를, 이십사 시간 내내 승리하시기를, 아침, 점심, 저녁, 밤중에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